안녕하십니까, 부원장입니다. 현재 자폐증 아이들을 위한 프로그램은 다양합니다. 한 가지 프로그램이라도 왜 하는지, 어디가 어떻게 도움이 되는지 파악하는 게 중요합니다. 많은 프로그램 중에 제가 자주 하는 프로그램이 공 튕기기입니다. 주의 집중력을 향상시켜주고 눈과 손, 신체의 협응이 이루어져 아이가 새로운 경험을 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많은 자폐증 아이들이 공 튕기기가 되지 않습니다. 왜 되지 않을까요? 왜 하면 좋을까요? 그 이유를 정리해 보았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아동은 여섯 살입니다. 공을 튕겨보라는 지시를 듣고 치료사의 모델링에 반응을 하지만 어떻게 몸을 써야 하는지 잘 알지 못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아이의 손을 잡고 세게 치는 감각을 알려주며 그 흐름이 이어지도록 합니다. 처음에 세게 친 만큼 튕기는 횟수가 증가하게 되어 자연스럽게 잘 치게 되는 경험을 시킵니다. 그리고 이제 감각을 익히도록 반복 연습을 시킵니다. 이제 치료사의 유도가 점점 줄어들고 혼자 몰입해서 튕기는 횟수가 증가했습니다. 다만 낮은 자세에서 짧게 튕기는 습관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제는 치료사의 도움 없이 혼자서 높은 위치에서 시작하며 그 자세가 유지됩니다. 강도가 세지니 움직이는 공의 위치에 따라 몸 전체를 움직여 횟수를 늘려갑니다. 아이는 집중이 쉽게 흐트러지기 때문에 활동 중간중간 더 세게 와 같은 자극을 통해 집중이 이어지도록 합니다. 이번 영상엔 백사십여 개까지 진행하였는데 이후부터는 왼손으로 튕기기도 진행하였습니다. 한 가지 활동의 단계를 많이 나누어 조금씩 감각을 익혀나가게 하면 대부분의 운동 기능을 발달시킬 수 있습니다.
오늘도 희망을 잃지 마시고 함께 연구하며 자폐증을 이겨냅시다. 화이팅!